대형 원전보다 안전하고 또 건설 기간이나 비용도 줄일 수 있다. 이런 기대 때문인데요. 미국 행정부가 에스엠알을 포함해서 원자력 산업 지원에 나설 가능성도 계속 제기되고 있고요. 탈원전을 외치던 유럽 일부 국가들도 보면 방향을 좀 트는 모습입니다.
근데 SMR 기술도 뭐 한 가지 방식만 있는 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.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?
아, 네. 크게 보면요. 물을 냉각자로 쓰는 그래도 비교적 검증된 삼 세대 기술하고요. 헬륨가스나 용융염처럼 물 이외의 다른 물질을 쓰는 사 세대 기술 이렇게 나뉩니다. 사 세대는 이제 더 높은 온도에서 작동을 하니까 발전 효율이 더 좋고 뭐 산업 공정에 필요한 열을 공급하는 데도 유리할 수가 있고요. 예를 들면 그 엑스에너지라고 있잖아요. 거기 테니스공 모양 특수 연료 트리소 X 같은 거. 이게 연료 자체의 안전성을 극대화한 사 세대 기술의 한 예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국내 기업들 움직임도 상당히 활발한 것 같아요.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뉴스케일 파워랑 손잡고 루마니아 SMR 사업 수주를 눈앞에 두고 있다 하고, 또 대형 건설사인 디엘이엔씨는 방금 말씀하신 그 엑스에너지에 투자하면서 협력 관계를 맺었다고요.
네, 다 중요한 움직임들이죠. 하지만 에스엠알이 실제로 이제 널리 쓰이기까지는 음, 넘어야 할 산이 좀 많긴 합니다. 초도기 건설 비용 문제, 그러니까 초도기 비용이 만만치 않고요. 또 대량 생산을 통해서 경제성을 확보해야 하고 까다로운 인허가 절차라던가 그리고 뭐 지역 주민들의 수용성 문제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죠. 다만 그 아마존 같은 거대 기업이 엑스에너지에 투자하고 전력 구매 계약까지 맺었다는 점은 어, 상용화 가능성에 대해서는 꽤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여지는 있습니다.
기술 경쟁도 정말 치열한데 이 에스엠알을 포함한 미래 산업 자체가 또 다른 경쟁을 촉발하고 있다. 이런 말씀이시죠?
그렇습니다. 에스엠알뿐만 아니라 뭐 전기차, AI 반도체, 신재생 에너지 설비 등등 이 미래 기술에 반드시 필요한 자원, 바로 핵심 광물 확보 경쟁, 이른바 광물 전쟁입니다. 특히 그 첨단 기술의 필수적인 희토류나 리튬, 니켈, 그리고 전력망이나 전기차에 꼭 필요한 구리, 이런 것들 확보를 둘러싼 미중 갈등이 점점 격화되고 있습니다.